함께 살펴본 히브리서 칠 장 말씀은 앞선 오 장에서 언급되었던 주제, 즉 레위 제사장직에 대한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우월성에 대한 본격적인 논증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칠 장은 레위 제사장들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이 멜기세덱을 논하면서 특별히 이 레위 제사장들보다 더 뛰어나고 더 우월한 그 멜기세덱을 논증하면서 그 예수님의 예표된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본문 칠 장의 말씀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레위계통의 제사장들보다 우월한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십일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등장과 더불어 그분을 통한 율법의 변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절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성과 그리고 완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는 의와 평강으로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이 멜기세덱을 일컬어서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라고 말하는 구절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의의 왕은 나의 왕은 의시다라는 이 멜기세덱의 이름을 해석한 말이고, 또한 평강의 왕이란 이 말씀은 멜기세덱이 통치한 나라의 이름 살렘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자세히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멜기세덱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그에 대해 소개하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소개하기 위해서 바로 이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표이고 그리고 이 그림자인 이 멜기세덱이라는 이 인물을 통해서 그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는 스가랴의 예언처럼 제사장과 왕권을 합친 영원하고도 거룩한 제사장이요 그리고 의와 평강의 왕이시다라고 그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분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아직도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제사장 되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르게 오해하고 그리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과 이러한 세상의 환경 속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 되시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사탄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그리고 죄에 빠진 인류를 구원하셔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의와 평강으로 영원히 통치하실 진정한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분의 백성된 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나가고자 애쓰고 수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제사장 되시고 진정한 왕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더 큰 경외와 존귀로 우리의 왕 되신 그리고 우리의 참된 제사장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경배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저자의 말처럼 이렇게 높고 그리고 이렇게 존귀하신 분이 낮고 천한 우리를 위해서 피조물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그 잔혹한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존귀하신 분이 나를 위해서 이러한 고난을 당하시고 그 존귀하신 분이 그를, 그를 통해서 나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더 큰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악한 사단의 세력과 맞서 그분의 백성으로서 각자의 주어진 삶 속에서 힘써 승리하며 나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장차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저 천국에서 왕노릇할 수 있는 거룩하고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참된 왕 되시고 제사장 되심을 인정하면서 그분의 백성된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나감으로 인해서 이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성도는 정죄가 아닌 은혜의 법 아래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의 특성과 그리고 그 기원에 대해서 우리에게 밝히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라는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근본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시는 생명력을 지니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즉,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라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나타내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시편 기자는 이러한 주님을 일컬어서 영원한 제사장이다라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라는 말은 과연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본 구절은 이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이 율법으로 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죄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그 정죄의 기능을 가지고 있었던 그 율법을 따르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의 능력, 곧 오늘 이 십육 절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쫓으시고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로운 참된 제사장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구약의 성경에서 흔히 살펴볼 수 있었던 그 레위의 제사장들과는 달리 당신 앞에 나오는 모든 자들에게 이제 영원한 생명을 주시어서 이를 통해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들을 진정 살리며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참된 대제사장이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까닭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그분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은혜의 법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까닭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섬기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는 바로 은혜의 법 아래 살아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빈부격차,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바로 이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기만 하면 그분을 통해서 참 생명을 얻게 됩니다. 율법 아래서는 늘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죄함 없이 의롭다함을 받아서 이제 영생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허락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은혜의 법 아래 살아나가게 된 우리 모두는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성도들, 그리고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나가고 있는 그 이웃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사랑과 은혜로 다가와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고 기억하여서 우리 역시 은혜의 법 아래 살아나가는 사람 됨으로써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랑과 관심으로 그들을 보살피고 섬기고 감싸주는 은혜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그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던 그 주님의 은혜의 법, 그 생명의 법 아래서 이제 그 사랑을, 그 은혜를 세상 가운데 흘려내보내는 은혜의 통로, 그리고 사랑의 통로의 삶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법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을 본받아서 이제 우리의 이웃과 세상 가운데 이 은혜를, 이 사랑을 베풀고 나누어 줄 줄 아는 그러한 은혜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롭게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 속에서 나는 은혜의 법 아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냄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으로서 인정받고 칭찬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